또 할래? 그럴까? 아니 안할 건데? 근데 왜 여기야? 그냥 여기가 맛 마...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? 아니야. 못해서 아니야. 너무 그 감칠맛에, 아, 그 응, 달달한 아니죠. 맛에. 됐어. 오늘 인터뷰 마플이 오프닝입니다. 아하. 아. 뭡니까? 자 질문 해보세요 제가 맛 받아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 마플님이 인생 살면서 네. 진짜 제일 후회했던 적이 언제예요? 진짜 가장 후회했던 거 이거 하나는 내가 진짜 제일 후회했다. 나 같은 경우는. 피아노 학원을 그만둔 거 음... 없는데? <웃음> <웃음> 없어요? 아니 나는 인생 잘 살았어 나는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고 아다 좋은 소득했어 어. 아, 솔직히 너한테 후회되는 일은 엘리베이터 버튼 안 누른 거 아닐까? 아 그거 일리 있어 <laughs> 그거 정말 후회되는 일인 거 같아 <laughs> 유튜브를 좀더 빨리 시작하지 않은 것. 아 유튜브를 빨리 시작했으면 좋았을 텐데. 이제 차라리 아. 독일을 갔다 와서 뭐 이렇게 됐을 수도 있지만 안 가고 나서도 유튜브를 했었다면 좀 어땠을까 하는 음. 생각을 하긴 했었어. 유튜브를 빨리 시작했으면 어땠을까. 음. 느끼기 시작한 거. 그래서 후회는 정도. 아니고. 빨리 했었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고. 근데 지금도 네. 좋잖아요. 그렇지 지금도 잘 되고 있어서 아주 다행이죠. 제일 후회되는 거? 진짜 개 후회되는 거 이거. 아 생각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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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뭐. 뭐지 유치원생 때인데 아 유치원생 때 그, 엄청난 유치원생 때 유치원생 때인데 애들이랑 소꿉놀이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. 네. 풀 같은 거뜯고막돌 같은 거 뜯어갖고 음. 무슨 음식 만드는 장난하고 있어서 근데 내가 소꿉놀이 장난했으면 좋을 것 같은 이상한 돌덩이를 들고 왔거든? 음. 애들이 이게 뭐지 뭐지 하면서 나뭇가지로 반으로 쪼개보니까 똥이었어. <laughs> <laughs> 똥이야 <웃음> 그게 개똥이 말라 붙은 거였단 말야. 이 그래갖고 그거 이후로 유치원에서 애들이 나를 기피하기 시작했어. <laughs> 이렇게 조해야는 애들이 나랑 같이 유치원에서 안 들기. 오늘 저녁을 안 먹은 거? <laughs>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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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먹으면 되잖아요, 그러면. 아, 늦었어요. 아, 대학교 늦소? 자퇴를 안한 거? <웃음> 맞네. <웃음> 그걸 왜 다녔지? 자퇴를 할걸 1학기 다니고 자퇴를 했어야 돼 아니 3일 다니고 자퇴를 했어야 됐어 맞네 왜안 했지? 아... 괜히 유튜브 활동이 늦어졌잖아 이거 자퇴를 했었어야 돼 이거는 자퇴가 각이었어 조금만 후회되긴 하겠다 근데 그건 뭐냐면은 각보여님을 너무 늦게 아는 거야 2년만 더 빨리 알았어야 됐는데 너무 늦게 알았어 보여님을 2년만 더 빨리 알았어도 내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었을 텐데. 괜인 사진 이태라 언제 좀 턴. 없어. 이상하 사람 나테 자기꾼. 개 후회되는 거예요 우설를 네. 만난 거? <laughs> 왜 만났지 진짜? 그 부분이 가장 후회되긴 해요. 됐나요 이제 오늘 인터뷰? <웃음> 미쳤냐? <웃음> 이거 아니에요? 에? 네? 아 방송용으로 현실용 말고 <laughs> 현실용이에요 그게? <laughs> 네 현식이 아, 방송용 아니었어요아 아, 방송용으로 해드릴까요? 예소 네. 네. x x 만나러 왜 <laughs> 친놈냐 제 아, 인생에 후회를 잘안 해요 아100% 있을 줄 알았는데? 그럼... 아저 운터 맞는 거 말고 후회할 게 없는 거 같은데? 아씨 뭐가 있지? 아 그래 그거 있는 거 같아요 뭔데요? 과대 맡은 거너 아, 대학교 나왔어요? ㅋ <laughs> 네 머리로요아 <laughs> 면접으로 갔어요 얘 근데 그것도 왜 뽑혔는지 알아? 약간 리트리버 같다고 개같이 유사한 것같아 너는 그냥 개해라 그냥 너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결국에 가장 후회하는 거. <laughs> 맞는 거 이것도 어쩌면 <laughs> 삐촌이 되겠지?